아, 감사합니다. 아유, 오늘만이야, 오늘만. 딴 데선 안 그래. 그래서 솔직히 오늘 왜 또 남자 팬분들이 이렇게 많이 오셨지? 어이, 뭐 군데군데 이렇게, 어유, 맨 앞자리 이렇게 계시니까. 제가 남성 팬분들이 좀 편애하거든요, 사실. 편애함과 동시에 남성 팬분들이 있으면 조금 애교하기가 좀 힘들어. 왜냐면 이제 이렇게 뭐 이렇게 우리 이 친구같이, 아, 이 친구같이 저를 이렇게 많이 조, 조, 좋아해주면 <laughs> 내 입으로 얘기하니까 되게 쑥스럽네. 괜찮은데 또 이렇게 약간 라이트한 분들도 계실 수 있거든. 뭐 누군가에게 또 이끌려서, 뭐 여자친구한테 이끌려서 온다거나 또 이러면은 왜 저래 막 이럴 수도 있으니까. 제가 원래는 테토남입니다. 아, 제가 이렇게 다 지금 슬픈 발라드 불러야 되는데 이게 뭐 하는 거야 지금. <laughs> 테토남 얘기는 이따 하기로 하고요. <laughs> 그대 이별은 어떤가요? 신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